오늘의 묵상 한 장은 역대하 사 장입니다. 오늘 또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역대하 삼 장 그리고 사 장 이 내용은 성전 준공에 대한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이제 사 장 일 절부터 마지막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전체적인 기구들을 어, 소개하고 있는데, 이 에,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하 성막 제도를 통해서 이제 각각 이 기구들을 예, 살펴봤죠. 그래서 이제 성막은 크게 예, 보면은 성뜰과 그리고 예, 성소, 지성소로 이렇게 구분되어집니다. 그래서 성막 맨 이제 방향으로 보면은 동쪽이 되겠죠. 동쪽에 성막뜰을 지나게 되죠. 그러면은 가장 먼저 만나는 것이 번제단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번제단을 통과하게 되어지면은 물두멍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번제단에서 제물이 태워짐으로 말미암아 예, 죄를 깨끗이 예, 용서를 받게 되고, 그리고 번제단에서 죄 사함을 받았지만 이제 주의 사역을 감당할 때 또 알게 모르게 죄를 짓지 않겠어요? 그랬을 때 물두멍에서 예, 수족을 씻게 되는 것처럼 우리들의 모든 일상적인 그 죄 문제를 이렇게 회개하고 죄 씻음을 받는 그런 내용이 물두멍에서 주어지는 사역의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성막들에서 번제단과 물두멍을 지나게 되면은 이제 성소에 다다르게 되죠. 그래서 성소 안에 휘장을 어, 열고 들어가게 되어지면은 좌측에 뭐가 있나요? 예, 이렇게 정금 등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 안은 칠흑같이 이렇게 깜깜하죠. 빛이 없는 그 장소에 빛이 켜졌을 때 이제 이 성소 내부 그 맞은편에 떡상이 있죠. 그 떡상은 열두 개의 진설병을 쌓아 올리는 것은 바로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소의 좌편으로는 등대, 바로 빛 대신 예수님과 그리고 우표의 떡상, 바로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성소와 지성소 가장 가까이에 분향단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성도들의 그 기도를 의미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그러면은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어지면은 그곳에 뭐가 있습니까? 법궤가 예, 있고 그 법궤 위에 속죄소, 속죄소 위에 두 그룹, 그리고 두 그룹 사이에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시는 시은좌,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법궤 안에 네, 들어져 있는 그 세 가지 내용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돌비, 그리고 이제 만나 항아리와 그리고 쌍난 지팡이, 이런 어떤 내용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죽은 나무를 살리는 그런 생명을 의미하는 성령의 역사와, 그리고 또 지속적으로 떡이 되어 주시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도 먹여 살렸던 그 만나, 이런 어떤 내용은 바로 우리에게 생명이 되어 주시는, 만나가 되어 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그렇게 해서 지성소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고 그리고 그곳에서 행할 모든 일들을 알려주시겠다 하는 그 내용이 성막 내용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막은 텐트잖아요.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 성전은 건축물이에요. 고정된 그런 내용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성전 역대하 사 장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 고정된 성전 내용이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미 우리가 살펴본 대로 크고 화려하게 지금 성전을 건축한 그런 어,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내용은 성막이나 성전은 그 크기나 규모는 차이가 있으되 그 속에 주어진 각각 기구들의 그런 어떤 예, 의미는 동일한 그런 내용들을 예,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사 장 일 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먼저 소개가 되고 있는 것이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놋제단은 번제단을 지금 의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동일하게 놋으로 번제단을 이렇게 만든 그 규모를 장이 예, 몇이라고 했습니까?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십 규빗이며, 이것을 예, 이 성막에서는 오 규빗, 오 규빗, 삼 규빗 이런 어떤 내용인데 규모가 굉장히 커졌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려 약 한 십육 배 정도 이렇게 커진 많은 제물을 태울 수 있는 규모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 성막이나 여기 성전에 나와 있는 놋제단이나 기능은 똑같은 그런 기능이 소개가 되는데, 제물을 거기서 잡을 때 제물이 태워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태워지는 그 제물의 냄새를 우리 주님께서 흠향하심으로 죄사함을 이제 예, 허락하신 그런 내용이 되어지죠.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잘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놋 제단을 통과하게 되어지면 이어서 사 장 이 절 만나는 것이 뭐죠? 또 놋을 부어 무엇을 만들었습니까? 바다를 만들었어요. 성막에서는 제사장들이 그리고 또 제물을 씻는 그 내용이 어 이제 불, 물두멍에서의 그런 어떤 사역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성전에서는 바다를 두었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바다 직경에 대해서도 소개하고 있죠. 이 절이에요. 그 예, 지름이 십 규빗입니다. 높이 그 모양의 둥글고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다. 그러니까 엄청 예, 큰 바다가 지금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굉장히 넓다. 그리고 또 하나는 굉장히 깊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큰 규모의 바다가 있는데 그러면 물두멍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 하는 그 내용은 뒤에 육 절 먼저 보시죠. 또 물두멍 몇 개가 있어요? 열 개를 만들어 그랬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예, 물두멍 열 개가 있는데 다섯 개는 우편에 그리고 다섯 개는 좌편에 두는데 물두멍의 기능은 뭡니까? 씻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러면 바다와 물두멍과의 관계는 어떤 내용인가? 뒤에 육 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물두멍은 뭘 씻는 겁니까? 제물들을 씻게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바다는 제사장들을 씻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씻는 것은 같되 제사장을 씻느냐 그리고 제물을 씻느냐에 따라서 물두멍과 바다로 지금 구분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 절 내용을 보면은 바다에 대한 그런 규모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요. 삼 절, 그 가장자리 아래는 돌아가며 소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몇 마리씩 있어요?
열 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를 둘렀는데, 자세히 보면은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쇠 황소 열두 마리가 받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 세 마리는 서쪽, 세 마리는 남쪽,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을 향하였으며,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동할 때나 그리고 텐트를 이렇게 치고 그런 진영이 멈춰 있을 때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남, 서북 각각 세 지파씩 이렇게 배치하고 있는 내용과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예, 북쪽, 서쪽, 남쪽, 동쪽 각각 열두 마리의 소를 세 마리씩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그런 어떤 내용을 통해서 바로 열두 지파, 이 열두 지파를 지금 예, 상징을 하고 있는 것을 보죠. 자, 그런데 이 바다가 규모가 매우 크기 때문에 오 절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을 만들었으니 그 바다는 몇 밧을 담았다? 삼천 밧. 그러니까 이것을 오늘날 현대 그런 단위로 환산한다면 약 한 육천육백 리터의 물을 그 속에다 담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다의 많은 그런 물양은 제사장들을 씻기 위해서, 그리고 남아있는 그 양쪽에 다섯 개씩 놓여져 있는 물두멍 열 개가, 성막에서는 물두멍 하나잖아요. 근데 성전에서는 물두멍 열 개가 있어서 이제 번제에 속한 그런 제물들을 씻는 그런 용도로 다 지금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자, 그러면은 이 바다와 물두멍의 그런 어떤 사역은 이미 이 놋제단, 번제단을 통과하고 난 이후 어, 주어지는 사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번제단에서 어, 제물을 태워서 죄사함을 받았지만, 우리가 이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사역의 현장 속에서 이 죄성이 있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없다, 그 말이죠. 그래서 늘 예, 삶의 현장에서 지은 모든 죄들을 깨끗이 씻는 그 역할을 이렇게 예, 바다로 그리고 물두멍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잘 알겠지만 말씀과 기도로 씻어 거룩하게 되어지는 그런 의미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번제단도 그리고 물두멍도 그리고 바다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니고는 죄 사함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약의 제물로는 영원히 죄를 씻을 수는 없습니다. 없이 할 수는 없다 그렇죠. 그런데 단번에 제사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는 그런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성전뜰을 지나서 예, 성소 그리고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어지면은 역시 기구가 소개되고 있죠. 자, 칠 절입니다. 칠 절 또 규례대로 금으로 금, 금잔대 몇 개를 만들었어요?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 그리고 오른쪽에 다섯 개요. 성막은 성소에 들어가면 왼쪽에 딱 하나, 예, 정금 등대 하나가 놓여 있는데 여기는 좌측 우측에 열 개씩을 지금 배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능 면에서는 같은 내용이 되겠죠. 들어가게 되면은 창문이 없어요. 그러니까 칠흑같이 어둡게 되어지는데 그 속에서 빛을 발하는 그런 어떤 내용이 되어집니다. 그랬을 때 성전 내부에 이제는 어두움은 물러가고 빛이 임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빛이 없다는 것은 이 세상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은 빛이 없어요. 그랬을 때 창세기 일 장 이 절 삼 절 내용을 보면은 흑암이 이제 가득 차 있는 그곳에 삼 절 빛이 있으라 했을 때 빛이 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둠에서 빛의 자녀로 되어지는, 그래서 이 등대는 무엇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어져요. 동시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임한 우리들은 세상에 또 빛의 사명을 감당하라 하는 의미가 열 등대 이 내용 가운데 지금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 맞은편 내용에 보면은 뭐가 있습니까? 지금 예, 팔 절 떡상이 지금 예, 소개가 되고 있죠. 그래서 떡상도 역시 몇 개가 됩니까? 열 개를 만들어요. 그래서 내전 안에 두었는데 왼쪽으로 다섯 개 그리고 오른쪽으로 다섯 개 모두 다 금으로 대접 백 개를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떡상은 레위기 예, 이십사 장 내용을 예, 이렇게 통해서 보면은 이제 몇 개의 떡을 올립니까? 열두 개의 진설병을 이렇게 각 떡상에 놓게 되어지잖아요. 그것은 이 광야를 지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만나를 먹음으로 살았어요. 자, 그러면 이, 이 떡 그 개념은 누구를 얘기합니까? 만나가, 참 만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상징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희가 내 살을 먹지 아니하면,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에게 생명이 없다. 우리 주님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자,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리라. 그래서 결국 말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들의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이렇게 상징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성전 안으로 들어갔을 때 지금 보여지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한 단어 칠 절 내용을 보면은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개수가 많았지만은 그게 규례대로 이것을 배치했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것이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십일 절 보시죠. 십일 절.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후람은 이제 솔로몬의 요청으로 성전을 짓는데 전체를 이끄는 바로 지도자였습니다. 자, 그런데 후람은 솔로몬을 위해서 성전을 만들었지만 솔로몬은 누구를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한 목적을 우리가 예, 살펴보았죠. 자, 그런데 이제 성소를 지나게 되어지면은 지성소가 나오게 됩니다. 자, 사 장 십구 절 보시죠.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제단과 그 다음에 진설병 상들과, 요 내용은 우리가 살펴본 내용이고요. 자, 이십 절, 예, 지성소 앞에 규례대로 불켤 순금 등대와 등잔이며, 자, 그 다음에 이십이 절 보십니다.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그러니까 결국 예, 지성소로 들어가게 예, 되는데 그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것이 뭐죠? 휘장이죠. 자, 이 내용은 삼 장 십사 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잠깐 삼 장 십사 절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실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의 형상들을 수놓았더라. 그러니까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그 위를 보거나 그리고 법궤 위를 보거나 그, 어, 내용을 보면은 어, 그룹들로 지금 가득 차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에 수종드는 그런 그룹 천사들이 이렇게 수놓아져 있고 법궤 위에 날개를 편 그런 모습으로 보게 되어지죠. 자, 그런데 휘장은 뭘 의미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가 아, 의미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는 성소와 지성소의 구분이 없어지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 이제는 언제든지 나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히브리 기자 십 장 십칠 절 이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역대하 사 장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성막의 그 기구와 똑같은 그런 어떤 예, 기능이 성전에도 그대로 진행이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 번제단을 통해서 우리들의 모든 예, 죄 문제를, 근원적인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이 예수님의 번제단의 사역, 그리고 이제 우리들이 사역 현장 속에서 지을 수 있는 일상적인 죄악들을 다시 깨끗이 이렇게 씻는 그런 회개의 그런 어떤 내용, 이 부분들은 물두멍과 그리고 바다를 통해서, 그리고 성전 내부에 있는 정금등대, 그리고 떡상, 그리고 분향단, 그리고 지성소에 지금 있는 그런 어떤 법궤, 이 모든 내용이 성전 그대로 있는 이런 어떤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결국 이제 하나의 그림자에 불과하고 실제로는 성전은 누가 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이 열려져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한 군데 읽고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이것을 사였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래서 구약 제사는 매번 죄 지을 때마다 매년 반복해서 이런 죄를 사하는 그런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십 장 십일 절 내용을 보니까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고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앤다, 없애지 못한다? 없애지 못해요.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바로 제물로 오셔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십 장 십이 절 영원한 제사를 단번에 드리시고 십사 절에 보니까 영원히 우리를 온전케 해주셨다. 그래서 이제 십팔 절 다시 죄를 위해서 제사를 드릴 이유가 없다. 그래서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여기서 성소라는 것은 지성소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고 휘장은 곧 그의 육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히브리서 십 장 이 내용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성막 그리고 성전 그 규모, 크기는 화려하고 그 규모가 커져 있으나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그런 의미는 동일하다라는 사실을 볼 수 있고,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날마다의 삶의 여정 속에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죄 사함을 예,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신앙 고백으로 죄 사함에 대한 그 은혜를 되새기고, 그리고 이제는 늘 일상생활에서 짓는, 알게 모르게 짓는 모든 죄악들, 우리들이 말씀과 기도로 이제 회개로 주님 앞에 이렇게 나가서 이제 정결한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이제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생명이 되신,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빛 되신 사명을 잘 감당할 뿐만 아니라 늘 날마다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로 올려드리며 이제 하나님과 깊은 그런 어떤 교제 속에서 오늘 또 살아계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고 베풀어주신 은혜 가운데 승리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번제단 사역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휘장을 넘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런 지성소까지 전체 과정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번제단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물두멍에서 우리들의 모든 죄를 이렇게 사해 주셨지만 날마다 이제 회개하며 주님 앞에 더욱더 경건한 거룩한 삶을 사는 성화된 그런 삶뿐만 아니라 분향단의 사역과 떡상과 그리고 정금 등대에 대한 그 주어지는 사역들을 우리 주님께서 이제 깨닫게 해주셨사온즉 날마다 완전한 그런 어떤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제 주님 앞에 나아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고 허락하신 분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